자, 빌라다있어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 제가 정말 작정하고 나왔습니다. 요즘 뉴스 보면 한숨만 나오시죠? 집값은 천정부지로 오르는데 내 월급만 그대로다. 전세 대출 이자가 월세보다 더 무섭다 하시는 분들, 오늘 이 방송 채널 고정하셔야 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요, 단순히 집을 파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주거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줄 솔루션 그 자체입니다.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. 창문만 열면 피톤치드 쏟아지는 공기 좋은 숲세권 신축빌라이면서 백석초, 중, 고등학교가 코앞에 있는 완벽한 학세권 신축빌라. 그런데 여러분, 입주할 때 필요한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? 5천만 원? 3천만 원? 아닙니다. 놀라지 마세요. 단돈 실입주금 500만 원, 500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끝납니다. 사실상 무입주금 신축빌라나 다름없는 대한민국에서 보기 드문 기적 같은 조건입니다. 일단 집 스펙부터 확인하고 가시죠. 32평형 초대형 평수입니다. 좁아터진 구옥빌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아파트랑 똑같은 4배의 판상형 구조로 뺐습니다. 거실에 앉아있으면 하루 종일 햇살이 들어오고요. 고급스러운 wainscoting 인테리어의 주부님들 로망인 D자 주방, 대형 냉장고, 두 대 자리까지 완벽하게 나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제가 솔직하게 하나 짚고 넘어갑니다. 저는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말하는 사람인 거 아시죠? 나는 무조건 양주역 신축빌라처럼 여기 코앞이어야 한다. 1분 1초도 걷기 싫다 하시는 분들, 죄송하지만 이 집은 패스하세요. 여기는 1호선 양주역까지 버스 타고 15분 나가야 합니다. 역세권 아닙니다. 하지만 우리 아이 키우는 부모님들은 계산기 다시 두드려보세요. 비싼 역세권 가서 좁은 집 살면서 은행 이자에 허덕이실 겁니까? 아니면 여기 오셔서 32평 운동장 같은 집에 살면서 아이들 학교 가깝고 공기 좋은 숲세권 라이프 누리시겠습니까? 가격이 얼마냐고요? 거품 싹 걷어내고 2억 중반대입니다. 서울 전세값의 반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내 집 등기를 치는 겁니다. 무입주금 빌라 조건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. 아빠가 출근길에 조금만 부지런해지면 우리 가족 삶의 질이 180도 바뀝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지금 방송 보시고 계약하신 후 잔금 완납하면 제가 현금 200만 원 보너스로 바로 쏴드립니다. 이사비 하시라고 드리는 거예요. 중개수수료? 당연히 0원, 100% 무료입니다. 지금 양주 신축빌라 중에서도 문의가 폭주하고 있습니다. 좋은 층수, 좋은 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물량 빠지기 전에 지금 당장 전화기 드세요. 전화 부담스럽다? 문자로 상담 딱 두 글자만 보내세요. 상세 정보 친절하게 다 알려드립니다. 문의 번호는 010-3911-7275입니다.